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영 점 일칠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피에서 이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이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. 현재 우리 시장 뭐 흘러가는 거 쭉 보면은 단기간에 어, 너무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. 한 이천삼백 포인트에서 한 삼천백 포인트 부근까지 급등을 했는데, 이 삼천백 포인트 부근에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것도 아닌 어중간한 상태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시장이 좀 더 나아가려고 그러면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야 되는데, 어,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한 마당에 더 매수를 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더 비싸게 계속 사야 되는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죠. 그 따라서 그동안 시장을 이렇게 끌고 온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시장을 조금 깔아앉으면서 좀 물량을 좀 받아내고 어떻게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, 이렇게 아래쪽으로 좀 밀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재료들이 너무나 좋습니다. 지금 우리도 금리를 갖다가 뭐 내렸죠. 또 돈을 풀고 있죠. 또 상법 개정을 했지요. 또 상법 개정을 하니까 이제는 또 뭐 배당, 분리과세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또 부동산은 좀 누르고 그 돈을 주식쪽으로 좀 옮겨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고, 어쨌든 뭐 부동산보다는 이 주식을 좀 밀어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나오는 재료들이 너무나 괜찮은 재료들이 많은 거예요. 그렇다 보니 아래쪽으로 시원하게 밀어서 뭐 좀 조정을 하기도 그렇고 어중간한 상태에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여튼 뭐 우리 입장에서는 시장이 좀 조정되는 게 좋은데, 워낙 이렇게 지금 고점권으로 과열된 종목들이 많이 있고, 이제 대형주 쪽으로는 조금 조정됩니다만은 중형주 쪽으로는 이렇게 또 세력들이 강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, 어, 요즘은 조금 전략이 좀 필요할 때입니다. 자신의 상황에 따라 그 전략이라는 것은 달라지겠죠. 기존에 들어와 있었던 사람이 뭐 취할 수 있는 전략, 또 그리고 이제 뭐 처음 내가 주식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다 이렇게 초보자들이 취할 수 있는 전략, 또 들어와 있었다 손 치더라도 뭐 보유 종목에 따라서 수익이 난 경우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죠. 또 단기간에 또 현금을 좀 챙긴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고, 각기, 어, 다른 어떤 상황에 놓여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기 다른 전략이 조금 필요할 때입니다. 그 모든 전략들이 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할 때, 어, 오늘 오전 시황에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다 하고 말씀드렸죠. 어, 그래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튼 서로 서두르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자, 세력들이 어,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좀 들여다 보도록 합시다. 그 중에서 오늘 씨제이 대한통운 세력들이 매집을 했는데, 이 종목은 지금 여기 두 번, 여기 한 번, 이렇게 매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데 요게 어, 지금 이제 수익권으로 조금 접어들었는데, 씨제이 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지점이 사실은 굉장히 괜찮은 지점이죠. 지금 좀 보면 지금 이 지점에서 매수를 했다면 괜찮잖아요. 그 물론 뭐 요때 아직 뭐 보유이지만은 어, 좀 더 올라가서 차익 실현을 해야 될 무렵에 선택을 해야 되겠죠. 뭐 순환매매 차원으로 들고 갈 건가, 아니면은 내가 이걸 가지고 뭐 짧게 들어가고 나올 건가 선택을 해야 될 거고, 또 그리고 뭐 내가 오늘 처음 봤다, 보유가 아니고 뭐 주식 투자 뭐 보유, 뭐 종목 보유를 얼마 하고 있지 않다, 어, 그런데 이걸 봤다면은 뭐 지금이라도 뭐 종목 이제 뭐 시작했고 얼마 안 됐다 그러면은 시원하게 그냥 씨제이 대한통운 땡겨 보는 거죠. 하여튼 자신의 상황에 따라서 전략이 다릅니다. 자, 대원 같은 경우는 지금 수익매매 시도가 나서 지금 손해 좀 보고 있는데, 요거도 좀 멀리 보고 접근해야 되겠죠. 카카오는 보유입니다. 보유. 근데 어 지금 뭐 접근하기는 좀 곤란하죠. 또 그리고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는 음 괜찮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지난번에 브레이크 걸리고 난 다음에 총알을 쏘았으면 기다려야 되는 거고, 내, 내, 내 처음 봤다 그러면서 여기 자시, 자기한테는 첫 번째 브레이크가 되는 거잖아요. 운이 굉장히 좋은 거지. 어, 그러면은 브레이크 걸린 이후에 뭐 적당한 때 아무 때나 총 쏴도 되는 시기가 있었고, 예, 요거는 최근에 봤을 때고, 예전부터 들어와 있었다 그러면 보유가 되는 거고, 이제 봤다 그러면 총 쏴야 되는 거고, 아, 뭐 오늘 급등을 했는데 좀 올랐는데 내일이라도 총 한번 쏴볼 수 있는 게 되는 거죠. 하여튼 뭐 매수 관점이지 이것도 팔아야 되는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. 한화솔루션도 이거 보유죠, 보유. 그리고 수익매매 쪽으로 보면 일동홀딩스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지난번에 요 브레이크 한번 걸렸고 요, 요 가운데 어디 한번 총 쏠 수 있었죠. 이때 내가 총을 못 쐈다 그러면 이제 뭐 최근에 두 개 생겼으니까 이 이후에 나오는 어, 수익매매 신호 보고 또 접근을 하면 되는 거고, 그 외 수익매매 종목들은 어, 씨젠 하나 있습니다. 씨젠 한번 보자. 자, 씨젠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. 일단은 상승 이력이 있는 가운데 어, 여기 씨젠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이 양아치다. 왜 양아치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지는 어, 지난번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양아치 돈 뺏어 몰라 그러면은 빨간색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뭐 긍정적으로 총을 한번 쏴볼 수가 있고, 짧은 매매 관점으로 그렇습니다. 뭐 그 이전에 들어가서 수익매매 관점으로 들어가 있다 그러면 계속 보유가 될 거고 그렇겠죠.
그 나머지가 있나 보자. 어, 그 나머지는 없습니다. 여튼 시장이 단기간 너무 급등을 했습니다. 조정을 좀 해야 되는데 명분이 별로 없습니다. <laughs> 명분이라고 자꾸 튀어나오는 것들이 호재가 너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공매도도 마땅하게 실행하기 힘들고, 또 시장이 하여튼 어중간해요. 가려고 해도 가기도 어중간하고 떨어지려고 해도 또 어중간하고, 아무것도 모르면은 차라리 좀 더 기다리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